대동강 문학제에 나오는 시를 낭독하겠습니다. 인내와 행복. 연보는 가수 시인 이성옥. 인내는 쓰다. 그러나 그 열매는 달다. 얼마나 많이 들어본 말인가. 그렇게 정말 그럴까? 사고사가 아니라면 죽음은 없어야 한다. 안타까운 죽음이 너무 많다. 나도 그럴 뻔했다. 아주 옛날 사기를 당하고 잠 못 자고 죽음을 생각하는 병에 걸려버렸다. 의사가 고마웠다. 아이들은 어린데 엄마가 없으면 착한 환자가 되니 잠 잘 자고 밥 잘 먹고 날마다 행복하다.